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모있는 남성 지식 알쓸남식 유로박입니다. 오늘은 진피를 이식하는 수술과 필러 주입하는 방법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현재 실제 쓰고 있는 필러들입니다. 중에는 많은 필러들이 나와 있는데 음경 확대 전용으로 나와 있는 필러는 종류가 많지 않습니다. 여기 필러들에서 차이를 보시면 용량이 작아 보이죠? 이거는 미용 성형용으로 나온 필러입니다. 작은 용량으로 나오게 되죠. 이에 비해서 음경 확대는 기본적으로 볼륨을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주사기 자체가 용량이 큽니다. 큰 10cc짜리 아니면 2.5cc 이런 여러 가지 종류, 용량 크게 나온 종류의 필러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진피를 비교하기 위해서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물론 얇은 종류긴 하지만 필러들하고 이 진피하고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수술 장면을 보여드리는 게 사실 제일 좋기는 한데 보기에 좀 거북스러우실 수도 있고요. 대신 <laughs> 이걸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진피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체적으로 많이 쓰이는 진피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큽니다. 두께는 제가 살짝 집었더니 한 2mm 정도인데 이걸 멸균된 증류수나 또는 생리식염수에 넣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부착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됩니다. 보통 이제 포경수술 하신 분들은 포경수술한 부위의 피부를 절개를 한 다음에 위아래로 밀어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속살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두꺼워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진피를 물에 넣었을 때 부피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두께는 2mm 정도 됩니다. 물속에 넣어서 얼마나 두께가 달라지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이 경과됐는데 이렇게 흐물흐물해지면서 좀 더 두꺼워진 게 보이죠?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5분이 지났습니다. 꺼내보면 완전히 물에 다 젖은 상태로 보이고요. 다시 한번 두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3mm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1.5배 정도 두께로 변했죠. 아주 많이 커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수분을 머금어서 수화된 진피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아까와는 확연히 좀 다르긴 하죠. 콜라겐이라는 피부 조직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로 체액이 스며들면서 내 살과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어느 이상 두께가 되면 생착에 너무 또 오래 걸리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만약에 음경 끝이라고 하면 이 끝 부위가 이렇게 딱 끊어지는 형태가 되죠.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진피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를 깎아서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하긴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뿌리까지 두껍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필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런 작은 크기의 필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들어있는 용량은 2mm 정도 되고요. 한번 시술하면 10개 정도, 그러니까 한 20cc 정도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 정도 용량을 음경에 주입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캐뉼라라는 걸 이용해서 주입을 하게 됩니다. 끝이 뭉툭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혈관이라든가 조직을 손상시키지 않고 어느 한 군데 뭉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도 이렇게 길게 이런 식으로 주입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두께가 균일하게 위치를 하게 되겠죠. 이런 짧은 주사 바늘하고 비교하면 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이런 바늘은 끝이 뾰족하기 때문에 조직에 상처를 많이 줄 수 있고요. 길게 길게 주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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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게 되거든요. 모양이 균일하게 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필러 10개를 넣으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비닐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 진피하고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10개를 다 넣었습니다. 이렇게 둘러서 보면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두께도 훨씬 더 낮고 재료가 들어간 끝 부위가 끊어지는 현상도 없게 들어가게 되고요. 두께는요, 보통 한 5에서 7 정도, 진피보다는 훨씬 더 두껍습니다. 물에 적시는 거를 고려하더라도 이 뚜껑과 비교해 보시면 이 정도 훨씬 더 용량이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진피와 필러의 결과를 이제 시연을 해서 좀 보여드렸는데요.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대충 보시더라도 필러가 더 묵직하고 두껍고 양이 많다. 이게 아무리 두껍다고 해도 필러보다 더 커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필러는 주입하는 방법에 따른 결과 차이가 좀 있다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덩어리가 지거나 좀 쏠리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한 방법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마지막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